Butterfly, yeah, I like that. Sleep all day, just a cat.
안녕. 가을에 잘 어울릴 만한 네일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요. 저는 성격이 싫증을 되게 잘 내고 최소 일주일 안에는 이 네일을 꼭 바꿔줘야 하는 성격이에요. 젤 네일이 보통 한번 하면 가격도 많이 나가고 하니까 한 달 정도는 유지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성격상 똑같은 걸 한 달 동안 하지를 못합니다. 잘 질려하기 때문이죠. 오늘은 셀프 nailer들을 위한 네일 소개 영상입니다. 이제 가을이고 제가 네일을 좋아해서 되게 다양한 컬러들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지속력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나나스 뷰티라는 사이트에서 해외 네일을 되게 구매를 많이 했는데 셀프 네일이 살짝 주춤하고 젤 네일만 엄청 사람들이 많이 하다가 요즘 다시 약간 셀프 네일 그 매니큐어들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구하기 쉽고 그리고 빨리 마르고 예쁜 가을에 어울리는 그런 컬러들을 엄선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네일을 한번 보실까요? 일단 저는 네일을 할 때 꼭 베이스 코트랑 top coat를 발라주는 편이에요. 왜냐면 일단 베이스 코트랑 top coat를 발라주면 네일에 잘 붙어있고 이제 끝부분이 까지는 그런 현상이 조금 덜해요. 그래서 항상 꼭 발라주는 편이고 베이스 코트는 이 오를리의 본더 제품을 발라주고 있거든요. 제가 거의 셀프 네일을 한 지 한 15년 정도가 돼가는데 한 10년 정도는 이 제품을 썼어요. 가장 베이스 코트로서의 역할을 잘 해주고 쿠팡에서 요즘에 쉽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네일을 많이 사실 거라면 해외 네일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쿠팡에서는 10,000원 안팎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top coat는 라카 top coat가 있는데 빨리 마르고 광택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라카 top coat 구하기도 쉽고 가격대도 10,000원 안쪽이어서 이걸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top coat를 하나를 더 사용을 하고 있는데 OPI의 인피니트 샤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이것도 퀵탑이에요. 네일을 좀 빠르게 마를 수 있도록 해주고 OPI라는 브랜드의 인피니트 샤인 라인이 조금 더 광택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도록 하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향이 조금 독한데 저는 좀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오늘 13가지 정도를 추천을 드리려고 네일을 가지고 왔어요. 어떤 색깔을 먼저 추천을 해드릴까요? 소개시켜드릴 네일이 약간 이렇게 한 손에 지금 소개시켜드릴 네일이 한 손에 다 잡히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있는데 어떤 거를 제일 먼저 소개시켜드릴까? 가장 오래 가지고 있었고 가장 좋아하는 네일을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그 네일은 바로 3CE의 RD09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일단 레드 컬러고 저는 레드 네일을 되게 좋아해요. 예전에는 블랙 네일을 되게 좋아해서 주장창 블랙만 발랐었는데 어느 순간 이 레드 네일이 되게 시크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이 레드 네일은 너무 빨개서 어둡지도 않고 정석 빨강에서 약간 블랙 한 스푼 정도 탄 그런 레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발랐을 때 너무 예쁜 컬러고 제가 이거를 하나를 예뻐서 쟁여놨는데 근데 쟁인 줄 모르고 또 <laughs> 쟁였어요. 예뻐서 잘 쓰다가 있는 줄 모르고 또 쟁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코덕들이라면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종종 있는데 이 제품이 두 번이나 쟁인 그런 제품이에요. 매니큐어는 거의 웬만하면 유통기한을 그렇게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리는 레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라카 제품. 제가 라카 제품을 이걸로 입문을 했거든요. 이 제품은 라카의 메이플 레드 색상인데 라카가 원래 색깔이 되게 예쁜 게 많이 나오다가 요즘에 색이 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이거 메이플 레드 색깔 진짜 강추드리는 색깔이에요. 너무 예쁘고 뭔가 그 딱 단풍색을 되게 잘 표현한 그런 제품이어서 저 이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이거를 제가 발랐을 때 잘 어울린다는 얘기를 들어서 영업을 성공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흔하지 않고 예쁜 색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실험 네일이기 때문에 두 번 발랐을 때랑 한 번 발랐을 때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 한 번 발라도 예쁘고 두 번 발라도 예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제가 가지고 있는 네일 중에 가장 신상! 이거는 롬앤의 멜팅 카라멜인데 이거 진짜 이것도 색깔 정말 예뻐요. 진한 네일 좀 부담스러워 하시거나 면접을 보러 가셔야 할 때 혹은 상견례 좀 단정한 네일을 하셔야 하는 분들한테 일단 추천을 드리고, 그거 아니어도 좀 누드톤에 가까운 예쁜 컬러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무난무난하게 이런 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컬러는 이 제품 스무드무드의 네일 글라스고 이름이 미로예요. 아마도 메이비베이비라는 쇼핑몰에서 새로 낸 브랜드인데 거기서 나온 네일 제품이거든요. 여기 네일이 약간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 국내 네일에선 절대 찾아볼 수 없고 해외 네일도 되게 뒤져야 나오는 색깔인데 단독으로 one coat으로 발라도 반짝거림이 예뻐서 포인트가 되고 엄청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하나쯤 갖고 있으면 진짜 소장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펄인데도 그렇게 과한 느낌이 없기 때문에 되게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다음도 이어서 스무드무드 네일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스무드무드의 누앙스라는 컬러예요. 되게 인디 핑크빛의 베이지 핑크 이런 컬러인데 이것도 바르면은 생각보다 발색이 꽤 올라와서 되게 단아하고 손이 엄청 예뻐 보이는 그런 컬러예요. 진한 색이 아니기 때문에 좀 대충 발라도 되게 예쁘게 발리기 때문에 이거 진짜 네일 바르는 거 너무 힘들다, 마르는 거 기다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진짜 추천을 해봅니다. 누앙스 컬러. 그리고 다음 제품은 스무드무드 컬러가 한 개 더 있는데 이거는 조금 뒤쪽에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핑크톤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가을 네일이라고 해서 가을 톤의 그런 칙칙한 컬러들만 바르면은 약간 재미없다? 요즘에는 워낙에 색감을 잘 쓰고 다양하니까 가을 컬러에 국한돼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핑크 톤의 네일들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중에 Just Running Around라는 색상인데 이거는 살짝 톤 다운된 포도색으로 가기 전 꽃분홍에 살짝 탁기가 한두 방울 섞인 그런 핑크색이에요. 근데 이거를 네일을 발라보면 지금 이 병색에서는 티가 나지 않지만 바르면 펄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오묘하게 반짝이면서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도 해외 네일 제품인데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제 기억에는 한 7,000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로드샵 네일들이 예전에는 에뛰드에서 2,500원짜리도 나오고 이랬지만 요즘에는 잘 없잖아요, 그런 제품이. 그래서 요거 되게 구매하기도 쉽고 해서 꼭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 이런 거는 그냥 흰 니트 같은 거 입을 때 발라주면은 뭔가 딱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은 그런 색상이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웨이크메이크의 무드업 럭스 네일 컬러고 색상이 04 비욘드 다우트 색상이에요. 발랐을 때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고 엄청 실험 네일이어서 이 병색을 좀 확실하게 보고 싶다고 하면은 한 세네 콧은 발라야 할 것 같아요. 근데 두 콧만 발라도 예쁘고 한 콧으로는 살짝 발색이 약해서 한 두 콧 정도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 컬러는 이렇게 좀 탁색이라던가 살짝 보라기 도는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이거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Other Stories 제품입니다. 라일락 그레이스라는 컬러예요. 바비 핑크 느낌도 나고 라일락인데 살짝 그 보라끼를 한 두 스푼 덜어낸 그런 색상이에요. 지금 여기서 볼 때는 정직한 연보라색처럼 보이는데 실제 색상은 이렇게 보면은 핑크기 느낌도 좀 나거든요. 추운 겨울에 어두운 톤의 니트라던가 아니면은 뭐 밝은 색의 니트라던가 가을 겨울 옷을 입었을 때 손톱이 되게 뽀용한 그런 컬러여서 이것도 가을 겨울에 바르면 정말 예쁘게 잘 바를 수 있는 컬러? 뭐 여름에는 당연히 시원해 보이게 바를 수 있는데 오히려 저는 가을 겨울에 이 컬러를 발랐을 때 좀 더 예쁠 것 같아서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엄청 예쁜 컬러고 저도 이거 리뷰하려고 다시 발라봤을 때 진짜 너무 예뻐서 이거 다음에 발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컬러거든요. 이 &Other Stories 네일들은 시즌이 지나면은 빨리 단종이 되고 매장에서도 구할 수가 없고 인터넷 사이트에서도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컬러가 보일 때 빨리 구매를 하셔야 한다는 점. 아마 사이트에 안 올라와 있으면은 매장에 있을 거거든요. 만약에 이 컬러가 마음에 드신다면 꼭 빠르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채도가 많이 빠진 크림 톤의 그런 컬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크림 버전, 하나는 좀 젤리 버전이에요. 크림 버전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면 가장 처음에 보여드렸던 레드 네일 다음으로 좋아하는 컬러예요. 이거는 OPI의 Be There in a Prosecco 라는 컬러예요. 아이보리 컬러에 핑크 색깔이 살짝 묻은 그런 느낌? 오트밀 느낌이 나는 컬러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 발랐을 때 너무 따뜻한 느낌이고 약간 피부에 되게 착 붙는 그런 컬러여서 너무 좋아하는 컬러고, 이런 컬러를 바르면 까매 보일까 싶어서 이런 컬러 조금 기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저도 피부가 그렇게 하얀 편은 아닌데 이 컬러를 발랐을 때 손이 좀 더 환해지는? 좀 더 하얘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컬러예요. 보통 화이트 톤의 그런 좀 차가운 색깔을 발랐을 때 피부톤이 조금 까매 보일 수 있는데 이거는 정말 피부톤도 하얘 보이고 깨끗하면서도 단정한 그런 느낌의 컬러? 그러면서도 뭔가 블랙만큼의 존재감을 갖고 있는 컬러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이거 정말 좋아하는 컬러고 진짜 강추드려요. 이것도 역시나 쿠팡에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구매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다 달아둘 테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타고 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강추. 그리고 시럽 버전의 화이트 컬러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코우브 제품입니다. 컬러 이름은 리넨 핑크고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 이 제품보다는 살짝 더 핑크기가 돌죠? 근데 발랐을 때는 또 그렇게 막 엄청 핑크다 싶지는 않아요. 이거는 좀 시럽 네일이고 되게 좀 투명하게 손톱에 올라와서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 네일이에요. 이 제품은 이번에 코우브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것도 진짜 네일 되게 빨리 마르고 좋더라고요. 이 컬러 말고도 다른 예쁜 색깔들이 많이 있어요. 코우브에서 이 제품이 나오면서 다른 컬러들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또 이렇게 흔하지 않은 그런 컬러를 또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인데요. 하나는 teal green 색상이고 하나는 Xanadu green 색상이에요. Xanadu green 색상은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이 컬러거든요. 이게 한 콧만 발라도 발색이 꽤 잘 되는 편이고 그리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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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라요. 이 색깔도 국내 네일에선 정말 흔하지 않은 컬러이기 때문에 진짜 소장 가치가 있고 이 네일 컬러가 그냥 여기저기 되게 포인트가 되는 컬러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감동이고 이 teal green 컬러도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 이 초록색도 진짜 안 흔한 초록색이잖아요. 이런 컬러 혹시 국내 네일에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국내 네일 컬러는 보라색이나 붉은기가 들어간 색깔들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런 푸른기가 들어간 색깔들은 저는 네일 덕후로서 많이 못 봤거든요. 국내에도 이런 네일 컬러가 나온다는 게 진짜 감격이고 이거 진짜 강추드리는 색상이에요. 뭔가 셀프 네일을 좋아하시는데 그간 비슷비슷한 색만 발라서 좀 질렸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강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컬러. 이건 제가 아끼고 아끼고 아끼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스무드무드라는 브랜드의 색깔 중 하나고 이 색깔이에요. 이 색깔은 미넬리라는 컬러고 이 컬러는 약간 하늘색인데 살짝 흰기를 이렇게 잘못 흘린 듯한 그런 느낌의 하늘색이에요. 발랐을 때 너무 유니크하고 예뻐요. 의외로 이런 색감이 조금 자기주장이 어떻게 보면 강하다고 할 수 있는 컬러들이 은근 옷하고 매치가 되게 좋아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대체로 이 스무드무드 네일들이 너무 다 컬러들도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엄선해서 가을, 겨울에 바르기 좋은 그런 컬러들을 보여드렸는데 재밌으셨나요?
취향에 따라서는 날씨가 따뜻할 때 사용해도 너무 예쁜 컬러들이지만 저는 가을, 겨울에 쓰시기를 추천을 드리면서 앞으로 소개시켜드릴 네일 제품도 많지만 소개시켜드릴 꿀템들도 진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구독을 해주시면 재밌는 영상이 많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William Foe, would you like that? I'll be gold, I'll be right back. Yeah, Daddy soul wants a flight back.